자, 천육백구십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시면 첫 장이 자연수고 공차가 음수인 정, 음의 정수인 등차수열 에이엔과 첫 장이 자연수고 공비가 음수인 정, 음의 정수인 등비수열 비엔이라는 얘기죠. 되나요? 자, 그래서 요 문제를 한번 다뤄볼 건데, 자, 가내용과 그리고 다내, 아, 나내용 이 두 개를 한번 연립을 해보도록 합시다. 됐지? 그것은 가내용에서 우리가 나내용을 한번 빼보도록 하죠. 되네? 그럼 이거 위에서 이걸 빼면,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그 다음에 여기 써야 될 게 뭡니까? an 플러스 bn, 여기에다가 뭐를 an 빼기 절대값 bn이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요 두 개는 날아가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요것만 우리가 진행하면 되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비원 더하기 비투 더하기 비쓰리 더하기 비포 더하기 비파이브 이거죠. 거기다 빼기 절대값 비원 빼기 절대값 비투 이런 식으로 진행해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절대값 비파이브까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그런데 자, 이거의 결과를 우리가 예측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 B라고 한다는 등비수열은 첫 항이 자연수고 공비가 음수랬죠. 됐지? 그래서 자, 여기는 이 친구 비원은 첫 항이고 그것은 자연수니까 그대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 결론적으로 이건 없어진 거죠, 이렇게. 됐지? 그럼 두 번째 항은 이 공비가 음수다 보니까 두 번째 항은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결론적으로 이건 어떻게 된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비투니까 결론적으로 아, 이거는 비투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 비투와 계산한다면 이거의 결과는 이 비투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비쓰리는 다시 양수로 되는 거니까 없어지는 거고 다시 비포는 남는 이 비포다 이렇게 쓰면 어, 비파이브는 또 똑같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되나요? 자, 그래서 이거의 결과는 가에서 나를 뺀 거니까 요거의 정답은 마이너스 얼마? 사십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되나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보면 결론적으로 뭐다? 비투 더하기 비포 여기 있는 친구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십이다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비투는요 비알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얘는 비알 세제곱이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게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얘는 비알을 묶어주면 됐죠? 여기 일 더하기 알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있을 것에 의하면 이 공비와 아, 첫 항은 자연수고요. 공비가 음수라고 했었죠. 맞지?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있는 이 b라고 한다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은 일이나 혹은 뭐야? 이거나 사거나 오거나 십이거나 이십이 될 수밖에 없죠. 왜? 끽해봤자 얘의 b가 자연수이고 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거니까 b는 이십의 약수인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럼 b가 만약 일이라면 여기 있을 이 r이라고 한다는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은, 자, 이게 b가 일이면 r은 얼마가 된다? 자, 여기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죠. 그치? 여기 있는 친구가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써주면, 자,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지금 r 세제곱 플러스 r이 뭐가 된다면 마이너스 이십이거나, 되나요? 자, 그 다음에 b가 이면은 여기는 지금 r제곱, r세제곱 더하기 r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십이다. 또 마찬가지로 얘는 마이너스 얼마? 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얘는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자, 이것에 의한 r값은, 자, r세제곱 더하기 r이 마이너스 이십이다 라고 한다면 넘겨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마이너스 아무것도 없죠. 그치? 그러면 이건 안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십이 되려면 얼마? 마이너스 이죠. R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 없습니다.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죠. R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 마이너스 일이죠. 요건 없습니다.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R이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지? 그것도 뭐일 때? 여기 있는 이 친구이면, 자, r세제곱 더하기 r이 마이너스 십이 되려면 b는 이거나 혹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십이 된다. 이 얘기밖에 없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즉 얘가 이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 혹은 얘가 어떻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자, 그래서 두 가지 예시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그치? B가 뭐였을 때, 자, 위에 거 잠깐만 다시 봅시다. 여기 이제 이였을 때 R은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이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뭘 얘기한다? B가 뭐라면 십이면 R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자, 여기 이 내용에 의하면, 자, 요 두 가지로 이용해서 시그마 K는, 아, N이라 할게요. N은 일부터 오까지 비케이 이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비엔이죠, 비엔. 그렇지? 자, 그럼 얘는 등비수열 합공식에 의해서 뭐라고 쓸 수 있어? 일 빼기 빼기 이. 그거 분의 분자는 첫항 이 곱하기 일 빼기 마이너스 이의 몇 승? 오 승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나요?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얘는 삼분의, 그 다음에 여긴 이 친구입니다. 이게 이제 일 플러스 삼십이 이거예요, 이거. 됐지? 그럼 이게 삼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육십육이다. 그래서 정답은 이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여기 이것에 의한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비엔이다. 이렇게 쓰면 얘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에 의해서 일 빼기 빼기 일 그거 분의 자, 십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의 몇 승? 오 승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요걸 정리하면 이가 되는 거죠, 이가. 그래서 얘는 이분의 그렇죠? 십 곱하기 이니까 이십이다 이렇게 쓸게요. 그냥. 됐지? 자, 그래서 얘는 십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됐지? 자, 그러면 이걸 쓴 이유에 의하면, 자, 다시 돌아갑시다. 자, 여기 이것에 의하면 이 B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에이엔이 에이엔 플러스 비엔이 이십칠이죠. 됐지? 자, 그럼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면 시그마 m는 일부터 오까지 bn, 그치? 그것이 지금 이십이라는 얘기고 n이 일부터 오까지 an 더하기 bn 요것이 얼마? 이십칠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됐지? 근데 여기는 이 친구가 얼마라고요? 이십이라고 한다면, 아, 따라서 시그마 n은 어디부터? 일부터 오까지 an은 무엇이다? 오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면, 자, 여기는 이 친구 요것이 만약 뭐라면 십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기 이것에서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에이엔이라고 한다는 친구는 뭘로 정리된다? 얘는 십칠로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되나요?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친구는 아시다시피 뭐야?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 더하기 에이파이브입니다. 됐지? 근데 아시다시피 또 요 두 개를 더하면 이거는 뭐가 된다? 이 에이쓰리랑 똑같은 겁니다. 가운데 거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더해도 이 에이쓰리인 거니까, 아, 여기 있는 이 친구는 그냥 뭐라고? 오 에이쓰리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그게 오라는 겁니다. 그치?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걸 정리하면 뭐가 된다고요? 오 에이쓰리인데 그것이 얼마? 십칠이라는 얘기죠. 그치? 자, 그럼 이걸 정리했을 때 이거에 의한 에이쓰리는 얼마? 일이라는 거. 여기서는 에이쓰리가 뭐가 된다? 오분의 십칠이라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됐니? 자, 여기 다시 보시면 첫 장이 자연수고 공차가 음, 음의 정수인 등차 수열이죠. 그러면 이 등차 수열에 의한 에이엔은 모든 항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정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수. 그쵸? 어, 첫 항이 자연수고 공차가 음의 정수니까 계속 더해도 여전히 정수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 아까 구한 것에 의하면 에이쓰리가 일일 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에이쓰리가 뭐일 때? 오분의 십칠일 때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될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아, 결국 일 번이 일 번 케이스가 정답이 된다는 거죠. 일 번 케이스가. 됐지? 아, 그래서 여기 B는 이고요. R은 마이너스 이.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에이쓰리는 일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않았던 게 있지. 그쵸? 그것은 뭐야? 이 다조건입니다. 다조건. 됐지? 그럼 다조건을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되나요? 자, 그럼 다조건을 우리가 확인할 건데, 자, 뭘 할 거냐면 나에서 다를 한번 빼보도록 합시다. 자, 눈으로 한번 보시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됐죠? 자, 새로운 페이지 한번 켜서 이렇게 하죠. 자, 여기 나조건에서 다조건을 한번 빼볼 겁니다. 됐지? 자, 그럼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써야 될 게, 자, an 플러스 절대값 bn. 됐지? 그 다음 빼기 절대값 an 빼기 절대값 bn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되나요? 그리고 자, 요 두 개는 이렇게 날아가죠. 이렇게 없어집니다. 됐지? 그럼 요것만 우리가 쓰시면 될 것 같은데, 되나요? 자, 이것에 의하면 됐지? 자, 에이쓰리가 지금 일이라는 결론을 얻었죠. 맞지? 그리고 공차가 음수라고 했었으니까 에이포부터는 음수가 될 겁니다. 그쵸? 왜냐하면 첫째 항은 자연수, 에이원은 자연수니까 양수인 거니까요. 됐지? 에이포는 음수다. 이렇게 쓰신 상태에서 자, 우리가 요걸 한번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 됐지? 그럼 얘는 절대값이 있는 것에서 이를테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 더하기 에이파이브 이렇게 써질 거고요. 자, 여기 에이원은 자연수니까 맞죠? 그냥 마이너스 에이원. 그치? 에이투도 자연수니까 마이너스 에이투. 에이쓰리는 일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쓰리. 그 다음 에이포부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면 플러스 에이포. 다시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파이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얘를 우리가 정리해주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요. 아, 사까지는 아닙니다. 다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됐죠? 그럼 정리된 얘는 이에이포 더하기 이에이파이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되나요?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다시 한번 써보면 얘 같은 경우는 자, 이 곱하기 이에이 더하기 자, 얘는 몇 D? 삼 디. 얘는 사 디니까 삼 디 더하기 사 디는 칠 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그거의 계산 결과는 자, 지금 나에서 다를 뺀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뺀다고 했었습니다. 그치? 그래서 육십칠 빼기 팔십이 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아, 밑에 있죠. 마이너스 십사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에이쓰리는 얼마? 일이었고요. 이거는 A 플러스 이디였는데 그게 일이란 거. 그러니까 즉 A는 어떻게 된다? 일 마이너스 이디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또 넣어서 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 한번 써주면 자, 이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이면 이 마이너스 사 디 플러스 칠 디 그것이 마이너스 십사. 됐죠? 계산하면 이 플러스 삼 디 그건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이죠. 그래서 삼 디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구인 거니까 따라서 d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결론을 얻을 수 있죠. 되나요? 그럼 d가 마이너스 삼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을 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a는 어떻게 돼요? a는 칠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아, 여기 쓸 그 에이엔을 에이엔은 첫 항이 첫 항이 칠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이제 칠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그것이 바로 뭐가 된다? 에이엔이죠. 그러면 비엔을 써보도록 합시다. 비엔은요, 아까 구해놨습니다. 다시 올라가면 됐지? 여기 B 첫째 항이 이고요. 공비가 마이너스 이였죠. 그래서 여기다 쓰기를 뭐라고 쓰면 돼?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겁니다. 자, 이렇게 에이엔과 비엔을 구할 수 있어요. 됐나요? 그 상태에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에이 세븐 더하기 비 세븐이죠. 되나요? 자, 그러면 다시 자, 이렇게 하면 에이 세븐은 자, 여기다가 칠을 집어넣은 겁니다. 칠처럼 안 보이네요. 자, 에이 세븐은 자, 칠을 집어넣으면 칠, 그 다음에 칠은 육이죠. 육, 삼, 십팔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에 비 세븐입니다. 비 세븐. 자, 비 세븐은 여기다 칠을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몇 승? 육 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육 승은 육십사입니다. 그래서 백이십팔이다. 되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결론적으로 백십칠, 이게 정답이 되는 거겠죠. 됐죠?